삼성전자 팔십 점 일 센티미터 칠십오 헤르츠 인피니티 디자인 커브드 모니터는 뛰어난 가성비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.
Artlist dot i o.
FHD 해상도와 칠십오 헤르츠의 화면 재생 빈도로 생생한 화질을 제공하며 커브드 형태는 눈의 피로를 줄여주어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게임하기 좋고 눈이 편하다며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. 설치도 간편하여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모니터는 사무용과 게이밍 모드에 적합하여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